엔시티 드림, NCT DREAM은 5월 월드 투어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내며 새로운 도약을 예고했다. 그들의 새 미니 앨범 드림 이스케이프, 드림, 스케이프 발매 기념 기자간담회는 25일 오후 서울 광진구 그랜드워커힐 서울에서 열렸다. 재민은 오는 5월 월드 투어에 대한 기대를 나누며 올해 7드림의 두 번째 콘서트가 정말 기대된다. 월드와이드 시즈니들과 좋은 추억들이 많았는데 두 번째 투어부터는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릴 것 같다. 준비한 게 많아서 우리도 기대를 하고 있다고 말했다. 이어서 마크는 콘서트의 생명은 스토리라고 생각하는데 이번 앨범도 스토리가 확실하다. 그 이야기가 앵콜 콘서트에도 이어질 것이고 제작 과정도 하나하나 열심히 준비했다. 우리의 마음과 시즈니의 마음도 다 드러날 공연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. 엔시티 드림, NCT DREAM의 새 앨범 드림, 스케이프는 타이틀곡 Smoothie, Smoothie를 비롯한 총 6곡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무감각해진 현실에서 벗어나 이상적인 꿈을 찾아 떠나는 엔시티 드림, NCT DREAM의 첫 번째 여정을 담은 앨범이다. 탈출 과정에서 겪게 되는 다양한 감정을 녹여냈다.